하, 왜 다들 우리 부모님에 관해 물어보면 말을 돌릴까? 칼리치경이나 수상님은 뭔가 아시는 것 같은데 여쭤보면 매번 얼버무리시거나 말을 돌리시더라고.
하하하. 이 천재 마법사 큐이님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지롱. 상대가 절대 말 돌리지 못하게 묻는 방법.
정말이야, 큐이?
에헴. 큐이가 이쪽 방면으로는 전문가거든. 자고로 구체적으로 캐물을수록 말을 돌리기 어려운 법.
구체적으로?
응. 부모님은 회색머리였는데 왜 저는 갈색이죠? 라던가.
음, 확실히 그렇게 물으면 뭐라도 설명해 줄 수밖에 없겠군.
구체적인 질문이라.
그러면 질문의 토대가 되는 기억이 중요하겠군. 라스, 부모님에 대해 뭔가 기억하는 게 있나?
맞아. 아무리 어렸을 때 헤어졌어도 라스는 기억력이 좋으니까.
아주 어렴풋하게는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뭔데? 뭔데?
어렸을 때 놀다가 안으로 뛰어들어가면 누군가 날 반겨줬던 것 같아.
얼굴은 기억 안 나?
글쎄, 얼굴까지는 잘 떠오르지 않아.
음, 다른 기억은 없어? 계속 그렇게 떠올리다 보면 뭐라도 건질만한 게 나올지 모르잖아.
음, 다른 기억이라면 비 오는 날에...
어? 라스? 그, 갑자기 왜 그래? 어디 아파?
<laughs> 역시 어렸을 때를 떠올리면 머리가 너무 아파.
저런, 너무 무리한 모양이군. 큐이, 라스는 이만 휴식이 필요할 것 같군.
이 정도가 한계인 것 같아요. 너무 어렸을 때라서 기억이 희미해요.
어, 희한하네. 한 번 본 건 전부 기억하면서.
<laughs> 아, 그러게. 어렸을 때는 지금만큼 기억력이 좋지 않았던 모양이지.
부모님에 대해 궁금해하는 것도 좋지만 너무 조급해하지 마라.
그럴게요, 윈. 저도 모르게 좀 초조해졌나 봐요. 칼리치경과 수상님이 말을 아끼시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거겠죠?